끊어, 끊어.
겨드랑이 땀 맺히기 십 분 전이다 지금.
십 분이나 남았어요.
아, 잠깐만. 항상 지키고 있다.
<laughs>
플레이볼.
형님 바로 안 뛰세요?
아, 민가 이런 거 안 지내죠?
<laughs>
멘탈 뭐. 야, 수비만 해, 수비만.
파이팅! 민가 신발 와절로. 민가 신발. 됐다.
됐다, 됐다. 아, 나이스. 아. 다시 나와, 나와, 나와.
야, 스텝 멋있다.
<laughs>
찬스 아이가, 이거.
굿.
바로! 바로, 바로! 그걸로.
아, 쏘리. 쏘리 있네.
삼 점 맞으면 안 된다. 현대 나와, 나와. 사이드 주고, 어, 이제 사이드 주고, 사이드 주고. 어. 바로 나와.
어어어. 야, 일단 해, 일단 해.
들어갔다.
요즘에도 경태 의존도 존나 높였는데, 큰일 났다. 경태 편하게 라, 편하게. 더 된다.
구, 굿수비, 굿수비. 굿수비.
아, 까비, 까비.
이번에 하나 넣자.
민가 자신있게 한다, 가드에서.
그렇지.
멋있다.
아, 나이스.
야, 이야.
오로, 오로.
나이스.
현도, 경태 스크린 쏘자, 경태한테.
시간 많다, 시간 많다. 천천히, 천천히.
어, 경기가 되게 길다.
경태 안에서, 안에서.
어.
주고, 주고, 안에서.
킥, 킥.
또 들어갈라.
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뒤 간다.
뒤에 안 돼, 뒤에 안 돼, 뒤에 안 돼. 어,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아, 주지마, 주지마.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어, 안 줘도 돼.
어.
그래, 처음부터 그거 해야지.
어, 그래, 이거.
와!
나이스, 나이스.
자, 수비, 수비.
돌아 나오기만.
그래도 경태 파울 하지 마, 파울 하지 말고.
우와.
나이스.
슛 좀 던져라, 씨, 밖에서.
파란색 영 번 파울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해, 일단 해. 패스하지 말고.
그렇지.
우와.
야.
우와.
현대 잘한다!
수비하다, 수비하다. 이 점만 주지마, 이 점만.
붙이고, 몸 붙이고. 스위치, 스위치.
뭐야.
없다, 없다.
어, 이거요.
또 들어갈라.
아, 됐어.
찬스, 민가 찬스다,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다.
오.
파울 두 개 됐다. 경태 파울 두 개다.
격돌
렌즈 빠.
십 초 안에 끝난다. 바로 해라.
파란색 영 번 파울, 한, 파울입니다.
아, 역시.
야, 렌즈 끼는 것도 멋있다. 와.
파울 두 개입니다.
경태 파울 네 번 하면 되겠다. 어.
김경태.
파울이 많아. 손 많이 들어오니까.
김경태.
현도 슛 아이고, 슛 아이고.
네, 네, 자.
그렇지. 그렇지. 몽키 슛.
들어갔다.
아, 리바운드 잡아야지.
이엑스. 나이스 리.
민가 해라, 바로, 바로.
다시, 다시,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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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해라, 바로 해라.
빨리 정리해라, 빨리.
원투, 원투. 굿.
와!
굿. 놀라서 많이 넘어지.
수비하라, 수비하라. 이상 불고 자, 수비하라.
저, 저, 야, 더운 거 안다. 인상 불거라.
짱짱맨.
이야.
천천히, 천천히, 보고.
됐어.
커팅, 커팅.
됐다, 민가야, 이거.
어.
이거 빼놓, 변도가 더, 더 걸리가.
들어갔다.
야! 현도 잘한다!
랜더 나이스!
역전했다.
커팅 죽이네. 현도 쩌노.
멋있다, 멋있다.
뭐, 이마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동점이가.
동생, 어, 아니, 삼, 삼, 사밖에 안 됐네요. <laughs> 뭐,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점을 먹었구나. 박스, 박스, 박스.
경태 화이팅! 현도 나가라, 나가라.
와.
아.
Nice, nice.
나이스!
빨간색 팀 십오 번 파울입니다.
짠다, 짠다. 다 듣고 있다.
어떻게 왜 찍어?
현영이, 현영이 형 초등학교 때 이거 있었어요, 국민학교 때.
있지.
있었지. 국민학교 아니다. 초등학교다.
초등학생이다, 마. 잘 들어보나. 국민학생이 뭐고.
경, 전반전 이 분 남았습니다.
솔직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국민학교 했다.
그래. 원래 국민학교 댕겼지.
바로 바로 바로.
아깝다.
빨간색 팀 십오 번 파울입니다. 빨간색, 빨간색 팀 십오 번 파울 두 개입니다.
음, 두 개나.
절대 파울하지 마라. 아니, 지금 경기 많이 남았네. 뭐, 뭐.
바로.
아. 여기 존나 씨발 영웅처럼 등장하는데 존나 꼴보기 싫다. 뛰어도 안
지씨발, 옆에 여자친구야.
존나 빨리.
여자친구 있으면
자.
엑시트 영 번 파울.
민가이 전반만 힘내라, 힘내.
안녕.
아니, 전반전이.
아, 나 후반에 들어가라,
파울 세 개가.
형, 근데 저 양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걸 슬리퍼 신고 뛰라.
그냥 왼발로 뛰라, 무슨.
저, 민, 민가이 저 신발 안 민어.
아, 나이스.
양말 남는 거 없는데,
양, 양말. 양말.
이 양말 벗어줄까요? 그냥 발목 양말인데.
양말 좀
내 어디 벗어? 벗어도 돼요, 이거. 이거 짧은 거.
이점 먹지 마.
정말
아, 장난 아닌데. 괜찮아요.
어.
진짜 괜찮아요.
누가 지시하는데, 저기서.
저는 괜찮아요, 근데.
한상호 씨, 그 조용히 하세요, 그.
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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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가.
아, 물집 올라가라. 올라가라.
찬스.
나요, 맞지 말고.
찬스야, 들어갔다 또
고자! 아.
와우, 장난 아닌데? 느낌 죽이는데. 괜찮다, 형, 맨발 할게.
손들이
나 이만큼일 줄 상상도 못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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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박스 리반 안 하나? 저 누가, 저, 씨.
야, 멘탈. 우리, 우리, 우리.
이거, 이거, 지메스트 볼. 아, 이거 레드, 레드.
경, 전반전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만, 일 분만.
일만 못하래, 일만.
하나 한 골 넣어야 돼, 이번에.
음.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체크하고 체크는 해야 돼. Hands up, hands up, hands up.
박스, 박스.
나도 됐다. 아유, 경기 잘한다.
여기도 꼈노?
와.
좀.
파란팀 삼십사 번 파울입니다. 파란팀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엔진 오일 가는데 생각보다 시간 너무 많이 걸려갖고. 나는 엔진 오일 가는데 삼십 분 걸렸는데. 대기자가 생각보다.
엔진 오일을 갈고 오노.
엔진 오일을 네가 갈아.
현영이 안 뛰세요.
난 안 뛰지.
교체해라.
수비 하나 해라.
와, 굿수비 한노.
체크! 바로, 바로, 바로!
삼 초 남았습니다.
아!
민가 한 골!
나이스! 어!
아, 아, 나이스!
파란색 팀 십 번 파울입니다.
형때 깜짝 놀랐다, 이제.
아, 맛있다, 이거.
돌, 돌았는데, 씨.
대다 지금. 야, 좀 천천히 쏘지 마.
아,
형이 그냥 링에서, 나 링에서.
교체해라, 빨리. 들어가라.